네, 기자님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라잇썸의 첫 번째 미니 앨범 쇼케이스 함께해 주신 많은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환영한다는 말씀과 그리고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MC 하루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라잇썸이 오늘 드디어 첫 번째 미니 앨범이죠. Into the Light라는 앨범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쇼케이스 순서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라잇썸 멤버들을 무대로 모셔서 짧게 인사를 한 후에 바로 포토타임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포토타임은 개별 사진 촬영 후에 단체 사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이 모두 끝나고 나면 미니 앨범 Into the Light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예정이고요. 이어서 타이틀곡인 Alive의 무대와 뮤직비디오를 전해드리고 마지막으로 기자님들의 질문에 답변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한 가지 부탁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영상 자료들은 오늘 쇼케이스 이후에 제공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모든 영상 공개는 앨범이 공개되는 6시 이후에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라잇썸을 무대로 모시고 본격적인 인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첫 번째 미니 앨범으로 돌아온 우리 라잇썸 들어와 주세요. 자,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아우, 눈부시네요. 어서 오세요. 자, 천천히 입장해주고 있는 우리 오늘의 주인공 라잇썸입니다. 오늘 바쁘신 일정에도 함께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단체 인사 먼저 부탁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라잇썸! 안녕하세요, 라잇썸입니다.
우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 우리 주현 씨부터 개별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잇썸 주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라잇썸 지안입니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잇썸 히나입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라잇썸 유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잇썸 나영입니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잇썸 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잇썸 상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잇썸 초원입니다.
네, 자, 우리 멤버들 이렇게 개별 인사 나눠봤는데요. 아, 멤버들 제가 실제로 오늘 처음 뵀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오늘 이렇게 또 쇼케이스 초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새 앨범으로 오늘 기자님들과 처음 대면으로 만나는 쇼케이스를 하게 됐다고 들었어요. 일단 소감이 어떤지 한번 먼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현 씨.
네, 주현입니다. 저희 라잇썸이 앨범을 발매할 때 이렇게 기자님들 앞에서 무대를 하는 게 처음이라서 너무 떨리고 설레는 마음인데요. 이번 앨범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물론입니다. 자, 우리 지안 씨, 열심히 그동안 앨범 준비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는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에 대해서도 한번 전해드릴까요?
네, 지안입니다. 첫 미니 앨범인 만큼 다양한 장르의 수록곡들을 잘 소화하기 위해서 한 곡 한 곡 심혈을 기울여서 녹음을 했고요. 그리고 또 멋진 퍼포먼스를 위해서 매일매일 연습도 정말 많이 하면서 지냈습니다.
네. 자, 우리 지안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우리 멤버들이 굉장히 열정이 느껴지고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 그런 자신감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상아 씨 어때요? 이번 앨범 자신 있습니까?
아, 네, 상아입니다. 우선 저희 타이틀곡부터 수록곡까지 어느 트랙 하나 빠짐없이 전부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또 저희 라잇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퍼포먼스도 더욱 화려하게 준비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우리 멤버들의 어떤 텐션이 너무 마음에 들고요. 잘 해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일단 먼저 우리 첫 번째 미니 앨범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멤버들이 지금 굉장히 지금 눈빛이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습니다. 앨범 컨셉에 대해서 먼저 소개 한번 드려볼까요? 어떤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나영입니다. 라잇썸의 첫 미니 앨범 Into the Light은 지금의 우리가 마주하는 감정을 라잇썸만의 솔직하고 당당한 화법으로 표현해낸 앨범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앨범에는 The Class 버전, The Teen 버전 두 가지 컨셉을 통해서 라잇썸의 개성 있고 밝은 에너지를 가득 담아봤습니다.
좋습니다. 자, 조금 전에 두 가지 버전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했는데 초원 씨 어떤 버전들인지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초원입니다. 네, 저희의 첫 번째 버전은 The Class 버전인데요. 펑키한 스쿨 룩의 버전이고요.
네네.
라잇썸 멤버들의 각자 개성을 살려서 하이틴 스타일에 새롭게 재해석해본 그런 컨셉이고요.
네.
두 번째 버전은 The Teen 버전이고 러블리한 스포티 느낌을 담았고 라잇썸 멤버들의 정말 넘치는 에너지를 한번 담아본 그런 컨셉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일단 뭐 앨범 버전마다 또 다른 매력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께서 그 앨범도 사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앨범 안에는 다양한 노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먼저 타이틀곡 Alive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나눠볼게요. 자, ALIVE 어떤 곡인지 타이틀곡으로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유정입니다. Alive는요, 무채색이었던 일상을 살아가던 라잇썸이 상대를 만나 다시 태어나는 듯한 살아있는 감정을 느끼는 그런 곡이고요. 라잇썸만의 솔직당당하고 사랑스러운 방식으로 듣기만 해도 흥을 유발하는 그런 마법 같은 곡입니다.
마법 같은 곡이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자, 지금까지 이제 뭐 두 곡을 보여드렸지만 이번 노래는 또 얼마나 퍼포먼스가 화려할까 저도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타이틀곡 Alive의 포인트 안무를 먼저 오늘 무대를 보여드리기 전에 기자님들께 살짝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 있으면 어떨까 싶어요. 포인트 안무 누가 한번 해볼까요?
네, 상아입니다. 저희의 포인트 안무는 새싹 안무와 볼꼬집기 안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볼꼬집기 안무는 말 그대로 왼쪽 볼을 꼬집어 주신 다음에 왼쪽으로 중심을 이동했다 돌아와 주시면 되는 안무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새싹 안무는 머리 위로 새싹이 돋아나듯이 두 손목을 맞대서 두 번씩 두 번 비벼주시면 되는 안무입니다.
상아 씨, 지금 이야기만 들었을 때는 굉장히 쉽게 느껴지는데 저희가 좀 보면 더 이해가 잘 되지 않을까 싶어서 좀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 괜찮을까요?
네.
네. 자, 그럼 잠깐 우리 멤버 앞으로 나오셔서 포인트 안무 보여주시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상아 씨 혼자가 아니라 우리 리더 주현 씨도 함께 하시나 보네요. 역시 준비성이 철저한 우리 라잇썸입니다. 자, 노래나 우리 멤버들이 네.
그럼 저희가 노래 네. 둘, 셋.
You make me feel alive. 내가 살아있다는 게 느껴져. I'm alive, I'm alive, I'm alive, I'm alive.
아, 지금 보여주신 이 동작 안에 두 가지 그 포인트 안무들이 다 들어가
네.
네,
네.
있었다는 거죠.
맞습니다.
볼꼬집기 안무와 그리고 새싹 안무 이렇게 두 가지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뭐 일단 설명 들었을 때도 쉬웠지만 이렇게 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쉽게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우리 대중분들의 많은 사랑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 기자님들과 만나는 첫 번째 쇼케이스인데요. 이제 곧 뮤직비디오를 보여드려야 돼요. 우리 라잇썸이 첫 번째 미니 앨범 안에 담은 이 타이틀곡의 뮤직비디오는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먼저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영입니다. 이번 ALIVE 뮤직비디오는 새 학기에 운명처럼 같은 반이 된 라잇썸 멤버들의 학교생활 이야기를 담은 뮤직비디오인데요. 8명의 멤버들의 개성 있는 캐릭터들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개성 넘치는 캐릭터가 보여줄 다양한 스토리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주현 씨.
네.
뮤직비디오 뭐 이제 세 번째 찍어봤으니까 여유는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재밌었던 거 어떤 게 좀 신선했고 재밌었어요?
네. 또 이번 뮤직비디오에서는 저희가 연기적인 부분으로 시도를 해본 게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멤버들 각자마다의 캐릭터가 확실하게 있고 학교생활 안에서의 어떤 역할을 또 맡았는지 한번 찾아보시면서 뮤비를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또 그런 관전 포인트가 있다라고 자랑해 주셨네요.
자, 곧 뮤직비디오는 보게 되실 텐데 사실 저는 이제 미니 앨범이다 보니까 수록곡들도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거든요. 타이틀곡 Alive와 더불어서 함께 소중하게 자리하고 있는 이 수록곡들 조금 뭐 저희 간단하게나마 어떤 곡들이 있는지 멤버들이 직접 소개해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네, 휘연입니다. 이제 먼저 두 번째 트랙인데요.
네.
몽환적인 사운드가 돋보이는 곡 I입니다.
아, 자, 첫 번째 트랙에는 타이틀곡 Alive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살짝 흘러나오고 있는 이 곡이 바로 두 번째 수록곡인, 네, 두 번째 트랙에 들어가 있는 노래 I라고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네, 다음 곡은요. 이제 꿈을 위해 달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좋은 소식들로 돌아올 것이라는 긍정의 메시지를 담은 곡 Good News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good news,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자, 3번 트랙이었고요. 자, 다음은 어떤 곡인가요?
네, 다음은 이제 라잇썸의 발랄하고 이제 crush한 매력을 엿볼 수 있는 곡 Q입니다.
Q. 노래 제목들이 굉장히 귀에 팍팍 잘 꽂히네요. I 그리고 Good News Q.
Q.
오, 좋습니다. 자, 다음 소개해 주시죠.
네, 그리고 마지막 곡은요. 미디엄 템포의 Bye Bye Love입니다.
Bye Bye Love. 오. 자, 이렇게 총 5곡이 타이틀곡을 포함해서 총 5곡이 이번 첫 번째 미니 앨범 안에 소중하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어떤 곡들이 우리 휘연 씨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는 저는 5번 트랙인 Bye Bye Love가 저의 취향에 맞았던 곡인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라잇썸이 보여드리지 않았던 이런 장르든 다양한 장르들을 이번 곡에 수록곡에 포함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 시도하지 않았던 라잇썸의 새로운 또 매력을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수록곡들이 많다라고 소개해 주셨어요. 자, 그럼 이제 저희가 앨범 소개와 그리고 수록곡들도 이야기 나눠봤으니까 본격적으로 타이틀곡 무대를 한번 준비해 볼까요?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양한 이야기들을 담은 Into the Light의 앨범 타이틀곡 ALIVE 무대를 우리 멤버들이 이제 곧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준비를 위해서 잠깐 무대 옆으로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멤버들 이동해 주세요. 자, 우리 기자님들께서도 오늘 굉장히 많은 기대를 가지고 오셨을 텐데요. 저는 아까 리허설을 할 때 살짝 봤습니다. 이번 타이틀곡 노래도 너무 좋고요. 퍼포먼스가 한마디로 굉장히 임팩트 있고 깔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타이틀곡 ALIVE 무대 이제 곧 최초로 공개가 될 거고요. 그 전에 우리 멤버들이 자랑하셨던 그리고 멋있게 예쁘게 잘 찍었던 뮤직비디오부터 보고 무대 이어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라잇썸의 이번 타이틀곡 ALIVE 뮤직비디오 함께 만나보시죠.